한국인이 실수하기 쉬운 영어 단 발음 쉬운 문제 시간이 되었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단어를 들어 보겠습니다. Stomach stomach, stomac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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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한국인들은 스토마크라고 합니다. stomach stomach 위장, 배, 복부 이런 의미를 갖고 있죠? stomach, stomach, stomach. 그 다음 단어를 들어보겠습니다. diarrhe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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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arrhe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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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전에 나와 있는 발음교를 보면요, diarrhea로 되어 있습니다. diarrhea. 우리 귀에 들리기에는 diarrhea. 리아로 들리고 있죠? diarrhea, diarrhea 설사란 뜻입니다. diarrhea, diarrhea, diarrhea 세 번째 단을 들어보겠습니다. vomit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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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한국인들은 그 v o m i t v o m i t v o m i t vomiting, vomiting Vomiting. vomiting, 구토, 토하기, 이런 말입니다. 스트레스는 맨 앞에 있어요. vomiting, vomiting. vomiting. 그 다음 단어 들어보겠습니다. radiation, radiation, r a d i a t i radiatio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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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diation 방사 방사선을 때이 단을 씁니다. 복사 복사선, 복사 에너지 할때 radiation 에스트레스있습니다 radiation radiation 그다음 단을 들어보겠습니다. gravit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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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한국인들은 그 r 버티라고 합니다. 그 r 버티 또는 그 r 비티 근데 원어민 발음은 그 r a v i t y g r a v i 스트레스가 맨 앞에 있습니다. gravity. gravity. g r 중력이라는 뜻입니다. 중력, 중대함, 만유인력, 무게, 중량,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gravity gravity 그다음 단어 들어보겠습니다. mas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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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? mass mass 우리 한국인들은 혹 이렇게 말합니다. 마스 게임 하죠? 마스 게임에 마스. 또는 천주교 신자들은 미사 간다고를 매스입니다. 발음. mass 뭐 대량의 대중의 집단 또는 어떤 미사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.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이것으로서 쉬운 번째 영단어 발음을 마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